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해 따스함으로 보듬어가리. 주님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니 형제자매의 기쁨과 슬픔 느끼네. 내 안에 있는 주님 모습 보네. 그분 기뻐하시네. 주님 우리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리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시는 기대. 주님 우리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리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시는 기대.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하겠습니다. 주님 우리 통해.
할렐루야. 2024년 7월 29일 월요일 삶의 첫 시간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한 주, 오늘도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며 주님의 기쁨 되며 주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하나하나 이루는 지혜로운 믿음의 사람 되길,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 살기 위하여 불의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함께 기도합니다. 이 아침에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을 통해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 드립니다. 찬송가 80장입니다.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귀하고 높은 이름 주 나시기 전 지으신 구주의 이름 예수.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십자가에 달릴 때 명패에 쓰인 대로 저 유대인의 왕이요 곧 우리 왕이시라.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지금도 살아계셔서 언제나 하시는 일 나 같은 죄인 부르사 참 소망 주시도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예수께서 영원히 어제나 오늘이나 그 이름으로 우리에게 참 복을 내리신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아멘. 이 시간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40장 1절로 16절, 예레미야 40장 1절로 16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제40장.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과 유다의 포로를 바벨론으로 옮기는 중에 예레미야도 잡혀 사슬로 결박되어 가다가 라마에서 풀려난 후에 말씀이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사령관이 예레미야를 불러다가 이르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곳에 이 재난을 선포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그가 말씀하신 대로 행하셨으니 이는 너희가 여호와께 범죄하고 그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이제 이루어졌도다. 이 일이 너희에게 임한 것이니라. 보라, 내가 오늘 네 손의 사슬을 풀어 너를 풀어주노니 만일 네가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는 것을 좋게 여기거든 가자, 내가 너를 선대하리라. 만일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는 것을 좋지 않게 여기거든 그만두라. 보라, 온 땅이 네 앞에 있나니 네가 좋게 여기는 대로 옳게 여기는 곳으로 갈지니라.
예레미야가 아직 돌이키기 전에 그가 다시 이르되
너는 바벨론의 왕이 유다 성읍들을 맡도록 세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로 돌아가서 그와 함께 백성 가운데 살거나 네가 옳게 여기는 곳으로 가거나 할지니라.
하고 그 사령관이 그에게 양식과 선물을 주어 보내매 예레미야가 미스바로 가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로 나아가서 그 땅에 남아있는 백성 가운데서 그와 함께 사니라. 들에 있는 모든 지휘관과 그 부하들이 바벨론의 왕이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그 땅을 맡기고 남녀와 유아와 바벨론으로 잡혀가지 아니한 빈민을 그에게 위임하였다 함을 듣고 그들 곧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가레아의 두 아들 요하난과 요나단과 단후멧의 아들 스라야와 느도바 사람 에베의 아들들과 마아가 사람의 아들 여사냐와 그들의 사람들이 미스바로 가서 그다랴에게 이르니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가 그들과 그들의 사람들에게 맹세하며 이르되
너희는 갈대아 사람을 섬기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이 땅에 살면서 바벨론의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유익하리라. 보라, 나는 미스바에 살면서 우리에게로 오는 갈대아 사람을 섬기리니 너희는 포도주와 여름 과일과 기름을 모아 그릇에 저장하고 너희가 얻은 성읍들에 살라.
모압과 암몬 자손 중과 에돔과 모든 지방에 있는 유다 사람도 바벨론의 왕이 유다의 사람을 남겨둔 것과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그들을 위하여 세웠다 함을 듣고 그 모든 유다 사람이 쫓겨났던 각처에서 돌아와 유다 땅 미스바에 사는 그다랴에게 이르러 포도주와 여름 과일을 심히 많이 모으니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들에 있던 모든 군 지휘관들이 미스바에 사는 그다랴에게 이르러 그에게 이르되
암몬 자손의 왕 바알리스가 네 생명을 빼앗으려 하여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을 보낸 줄을 네가 아느냐?
하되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가 믿지 아니한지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이 미스바에서 그다랴에게 비밀이 말하여 이르되
청하노니 네가 가서 사람이 모르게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을 죽이게 하라. 어찌하여 그가 네 생명을 빼앗게 하여 네게 모인 모든 유다 사람을 흩어지게 하며 유다의 남은 자로 멸망을 당하게 하리야.
그러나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행하지 말 것이니라. 네가 이스마엘에 대하여 한 말은 진정이 아니니라.
아멘. 요즘 평행이론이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서로 다른 시대와 공간을 살고 있는 사람이 비슷하게 살게 된다는 것. 나폴레옹 1세와 아돌프 히틀러는 100년이 넘는 시간적인 거리가 있지만 두 사람 다 사람들을 학살하고 힘들게 했던 일들, 이런 것들을 평행이론이라고 하는데요. 조금씩 다르지만 비슷한 일들이 세상 속에 계속되고 사람들마다 그 해결책을 찾곤 합니다. 그러나 역사는 반복되지 되는 것 같아서 원칙과 법칙대로 살아가야 되지, 그때그때 편법과 사람들이 속이는 속임수로는 온전할 수 없음을 이야기합니다. 진짜 승리의 원칙은 하나님 나라의 법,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하며 원칙과 법대로 살아가는 것이 온전함을 보게 됩니다.
예레미야서 39장에는 예레미야는 바벨론 사령관 느부사라단에게 잡혀갔다가 풀려나게 되고 그는 미스바라는 곳에 정착하게 되는 이유에 대해 나옵니다. 이 미스바는 예전 사무엘이 순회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르쳤던 곳이었고 예레미야도 미스바에 살아가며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전하며 이스라엘 백성, 남유다 백성들에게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만 섬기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배교와 우상을 책망하는 것, 그것은 시대가 다른 400년이 넘는 큰 공간이 있지만 사무엘도 또 예레미야도 동시에 전하고 있는 것. 미스바는 예루살렘에서 12km 정도 떨어진 도시였거든요. 그곳에 살았던 예레미야, 그곳에 살았던 사무엘, 그곳에 살았던 그다랴 등 그 도시를 중심으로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크리스찬들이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하여 함께 묵상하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1절에 보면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과 유다의 포로를 바벨론으로 옮기는 중에 예레미야도 결박되어 끌려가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때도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임했고요. 그리고 그 임했던 말씀은 사령관이 예레미야에게 3절에 이 모든 일의 결과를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여호와께 범죄하고 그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이제 이루어진 이 모든 일들이 그것이라고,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징계라고 이야기합니다. 끌려가다가 결국 풀려나기는 했지만 예레미야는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지 않고 그의 고향 아나돗으로 돌아가지 않고 5절에 보면 그다랴가 살고 있는 미스바로 가게 됩니다. 황폐한 땅 예루살렘 주변 미스바에 남아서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가 총독으로 살았고 그리고 그 땅에서 백성들과 함께 살아갈 것을 말합니다.
여기서 미스바는 사무엘이 우상숭배했던 이스라엘 사람들을 책망하고 그들이 모여 기도했던 곳입니다. 예레미야를 그 땅으로 인도하신 하나님께서는 그 미스바의 원래 일들, 사무엘의 했던 일들처럼 그들이 모여 회개하고 그들이 모여 다시 하나님께 돌아서기를 원합니다. 예레미야를 그 땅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은 그 땅 백성에게 진정한 회개, 온전한 믿음과 헌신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미스바, 그 죄를 회개하는 그 땅에서 하나님께 죄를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새롭게 되어 하나님의 은혜를, 비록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 예루살렘은 멸망하고 백성들은 끌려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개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자격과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축복을 주시겠다는 약속을 다시 한번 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은 그 땅 미스바에 예레미야를 살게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로 미스바의 삶을 살아가야만 합니다. 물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원죄, 그리고 살아가면서 짓게 되는 죄, 그리고 우리가 지을 모든 죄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씻으셨다고 하지만 우리는 매일매일 회개하는 미스바의 삶, 진짜 회개라는 것은 우리는 죄인이기에 우리의 힘으로 살 수 없다라는 것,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만 바라보는 진짜 회개의 능력을, 미스바의 체험을 매일매일 내 삶의 현장에서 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이 미스바로 모이라고 했던 것처럼, 예레미야가 폐허된 땅, 그 땅에 머물렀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의 능력으로 살아가고 고백하며 오직 회개하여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가야만 합니다. 여러분, 회개하고 계십니까? 회개는요, 나는 안 돼라는 자포자기하는 마음이 아니라 나는 안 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보혈을 흘리셨어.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해. 그리고 이제는 진짜 하나님을 향해 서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할 거야 라고 고백하는 삶이 우리의 삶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회개하는 삶, 곧 미스바의 삶을 살아갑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내가 씻어졌지만 여전히 내 속에 남아있는, 천국 갈 때까지 남아있는 그 죄를 덮어두거나 쌓아두거나 혹은 간과하여 모른 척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가져나가고 다시 이것들이 씻어지기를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 되길. 여러분, 천국을 살기 위하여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은 회개입니다. 어디 있든지 주님을 바라보며 정말 자기를 부정하고 보혈의 능력을 인정하며 하나님께 돌아서는 진짜 회개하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함께 기도합니다. 오늘 6절 말씀에 보면 예레미야가 미스바로 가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나아가서 그 땅에 남아있는 백성 가운데서 그와 함께 사니라. 그다랴는 바벨론에 의하여 유다 총독에 임명된 사람입니다. 그가 살고 있는 미스바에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모여든 사람들은 총독 그다랴가 바벨론에 의하여 이스라엘에게 멸망당할 것을, 그리고 이 땅에 고난이 찾아올 것을, 그러나 그것은 영원하지 않기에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하실 그때를 준비하기 위하여 모인 지혜로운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10절에 보면 그들은 미스바에 살면서 포도주와 여름 과일과 기름을 모아 그릇에 저장하고 그들이 얻은 성읍에 살 것이라고 말하며 하나님께서 그 민족들과 함께 하실 때 비록 바벨론에 멸망당하여 바벨론 예루살렘 성벽은 무너졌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 그들과 함께 형통하게 하실 것을, 회복하게 하실 것을 대비하여 하나님의 일을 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 하는 준비하는 삶. 그다라는 자기의 명예 대신 하나님의 영광을, 그는 자기의 이득보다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지 아니하고 백성들을 억압하여 이득을 볼 수 있었지만 그들을 잘 도와줘 그들에게 원래 하나님이 약속하신 포도주와 여름과일과 기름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대라도 하나님의 심판에 대하여 다 이해할 수 없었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에게 하나님께서는 함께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다랴처럼 우리의 생각과 다르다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미스바의 삶입니다. 회개의 초점은, 회개의 강조점은 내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붙잡는 것입니다. 미스바에 살던 그다랴를 바라보며 내 고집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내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가, 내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에 들도록 살아가는 미스바의 삶. 오늘 하나님의 깊이 신뢰하며 주님의 몸된 교회와 사회를 섬기는, 곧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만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복음을 듣고 그 복음 안에 믿음으로 살아가는 미스바의 삶을 살아갑시다. 내가 원하는 일들, 내가 바라는 나라가 아니라 나를 위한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가기 위하여 하나님의 뜻이 모아지는 미스바의 삶, 곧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살아가는 복음의 사람으로서 오늘도 우리가 거하는 모든 것들이 미스바가 되게 하는 지혜로운 사람 되시기를 함께 기도합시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포로로 끌려가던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그를 풀어주시고 미스바에 살게 하셨습니다. 많은 도시들 중에 미스바에 살게 하신 이유는 그 도시가 사무엘 때부터 회개와 믿음의 도시였기에, 오늘도 오늘 말씀을 보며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 없는 삶으로 죄에 대하여 회개하고 하나님께 나아가길 힘쓰는 사람 되길 기도해 주시고요. 세상 사람도 다 지나갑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만 영원하게 기억하며 나의 뜻을 이루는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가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이 시간 찬양 드리며 나갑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감출 것 없네. 내 맘과 정성 다해 주 바라나이다. 나 염려하잖아도, 나 염려하잖아도 날 쓸 것 아시니 나 오직 주의 얼굴 구하게 하소서. 다 이해할 수 없을 때라도 감사하며 날마다 순종하며 주 따르오리라. 온 마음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주님과 함께하는.
오늘도 기도의 자리로 나갑니다. 미스바의 삶을 삽시다. 회개의 삶입니다. 믿음의 삶입니다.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 없이 내 삶을 주님 앞에 고백하며 주님께 돌아서는 진짜 회개를 만들어가는, 내 나라, 내 뜻이 이루어짐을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는 우리 회개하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싱가포르를 위해 또 한인사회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간절한 기도 제목 주님께 올려드릴 때 더 큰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있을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미스바의 삶이